요즘 대세라는 집공 바루스 한번 해볼게요. 집공 바루스.
있어?
이게 여러분들, 아니 그러니까 원래 나는 칼날비나 뭐 선제공격 이런 걸 많이 어둠수확 이런 걸 들었었는데 이번에 좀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유행을 하고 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집공? 이 보호 과다치유? 이 과잉성장 뭐 이런 식으로 찍는 빌드업이 요새
미니언
운명을 피하는
여러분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요새 이런 빌드업이 여러분들 유행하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집공 바루스. 집공에다가 AP 가는 바루스, AP 가는 바루스. 내셔 균열 가면 균열에도 흡혈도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과다 치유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여러분들 유행하는 거는 한 번씩 따라해봐야 돼. 따라해봐서 뭐가 좋은지. 우선 집공 내가 두 번 상대해봤잖아.
목표가 정해져.
타번딜로. 좋은 점, 집공의 좋은 점, 맞딜이 존나 세다는 점, 보호막 안정성 늘린다는 점. 저건 내 유체화를 전 많이 들긴 하는데 뭐 하는 거냐? 뭐 하는 거냐고. 뭐 하냐? 뭐 하냐?
기필코 네 놈들을 끝장낸다.
근데 W, 아니 이무 맞춘 거 극혐이네 그냥. 종타가. 그래도 리신이 펍을 먹었지.
할 일이 아직 없군요.
롱 소드 시작이면 진짜 jungling 속도도 빠르고 괜찮거든요 이거. 2대2 구도에서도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조상. 좋다 bottom. 뼈방패 빼주고.
해야 할 일은 할 뿐이다.
아이, 이게 거리가 맞아? 아니 잠깐만요, 이러면 위험한데?
피해는 피값이 따르는
아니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들어온다 들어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원받을 길은 없어.
딜교 두드러 맞았죠 이 친구?
멸망시켜주마.
공격적인데 뭐야? 여기 숨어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니네. 이렇게 뼈방패 빼놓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보호막 있는 남자야. Bottom CS 차이 뭐야? 프리징이 안 풀리나 본데?
운명 피하는 건 겁쟁이나 하는 짓이지.
80대 37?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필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요새 유행하고 있는 룬과 그 룬 트리라 그러길래 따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안정성 있게 과잉성장 찍고 그 다음 뼈방패 찍고 과다치유 찍고 직공 찍는 이 빌드업이 요새 유행하고 있다 그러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실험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뭐 제가 뭐 만들어낸 게 아니고 요새 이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top 바루스를 사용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두려울 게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균열 생성기 가고, 와 미쳤다, 미쳤어 그냥.
구원받을 길은 없어.
하, 이제는 쪼네. 아니 쫄 때 됐잖아 이제. 몇 번 맞았잖아.
가소로운 것들 날 건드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과잉성장까지 확실히 찍으니까 여러분들 이게 피통이 좀 더 많아지긴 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않아?
멸망시켜주마.
살롱타 님 별풍선 333개 감사합니다.
아유 뭐야 또 이거 솔킬도 아닌데. 저 왠지 올 것 같은데 사일러스가 일로.
아, 늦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333개 감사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 것 같은 데가 아니라 애니까지 오는데? 여기서 데캡, 균열, 아니 데캡, 그불, 이렇게 그불 데캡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불 데캡 가면 되겠는데 그냥? 랭크 근데 싸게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게임 존나 불안하다. 여러분들 인정? 게임 왜 이렇게 불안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다 해줬다, 다 해줬어. 진짜 여러분들 나는 내 돈 내 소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어 태어나서. 다 이 또 BJ분들이 또 이렇게 많이 사줬거든. 그러니까 이게 염치 없이 얻어먹은 게 아니라 그냥 단체에서 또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사줘가지고 뭐 느낌인지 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돈 내산을 해본 적이 없어 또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이거는 풀명예까지 받겠는데 여러분들?
살롱타 님 별풍선 666개 감사합니다.
따르는 법이야.
와, 이번 판 별풍도 미쳤고 게임도 미쳤고 유튜브 각도 미쳤고 풀명예까지 받으면 열. 아 근데 여러분 체력 봐 개미쳤는데. 체력 2600? 리신 몇이야? 야, 리신 2100인데? 맞아 이거?
시간이
아 체력 왜 이렇게 높냐?
전장이
우와!
잃을 게 없는데 두려울 게 있겠어.
야 근데 안정성은 미치긴 했다. 내가 맨날 선제 공격 들고 그랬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정성 미쳤다 이거. 메자이에 쓸제. 진짜로 이거 진짜 킬. 야 서렌 치지 마라 얘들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요.
서렌 치면 죽인다 진짜. 한 판당 치킨 한 마리. 아니 그러니까 1kill당 치킨 한 마리야. 1kill당 치킨 한 마리. 요즘 치킨 존나 비싸잖아요 여러분들. 24,000원. 참 1kill당 치킨 한 마리.
내 목적은 하나다.
이 자식 1치킨 1치킨 이 새끼들. 치킨 내놔. 야 치킨 내놔. 1치킨 저기 있다. 치킨 아씨. 어? 아니. 야, 내 궁 한 방에 치킨이 지금 두 마리가 날아갔다. 와, 이 병신 종타가.
목표만 정해줘.
얘라, 이 새끼 배가 불렀구나. 어? 이 새끼 배가 불렀어 그냥. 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끼 배가 불렀어 진짜. 와, 치킨 한 마리 날아갔다. 와, 두 마리가 날아갔어 지금 방금. 내 궁 한 방에. 숨어 있다가?
할 일이 아직 안 끝났어.
야, 1치킨 저기 있다. 1치킨.
전설의 출현.
하하! 야미!
살롱타 님 별풍선 333개 감사합니다.
아유, 살럭디드님 미쳤다. 몇 개를 충전을 해놓으신 거예요? 예? 치킨. 치킨도 치킨인데 뭐야, 미쳤냐고.
전설의 출현.
하하!
잃을 게 없는데.
치킨 야미. 백캡 싸우자. 이건 사와야 돼, 사와야 돼 얘들아.
살롱타 님 별풍선 333개 감사합니다.
아유 살롱티드님. 와 AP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신났네.
야 잭스, 야 저 친구가 몇 마리를 선물해준 거야. 이 친구 기프티콘 줘야 되겠어 진짜로.
하는 짓이지.
다음 템 데캡 가고 이제 굳이 따지면 이제 신발 팔고 그건데 그 뭐야 이름 뭐야 우추. 굳이 따지면 신발 팔고 우추다. 안돼 안돼 얘들아 안돼. 차제 차제. 치킨 몇 명이야. 얘네들은 치킨이 아니라 소고기. 소고기잖아 이 새끼들. 소고기잖아 씨. 소고기잖아. <laughs> 안돼.
학살 중입니다.
돌이킬 수 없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 싸움이라 내 킬 어디 갔어.
살롱타 님 별풍선 666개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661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쳤다 이번 판 미쳤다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한 턴 빼자, 한 턴 빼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한 턴 빼, 한 턴 빼, 한 턴 빼, 한 턴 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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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제발 내 치킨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웃었네.
그렇지 치킨 한 마리. 그렇지 치킨 두 마리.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치킨 세 마리. 치킨
Triple kill.
안돼. 치킨 치킨. 미친 치킨이다 미친 치킨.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양계장 수준이었다 이번 판. 와 풀명이 여러분들 이거는 뭐 당연히 받아야지. 진짜 리얼이었다 여러분들.
살롱타 님 별풍선 1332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오늘 몇 마리를 먹는 거야 이거. 몇 마리야 이거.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이 친구들 너무 고맙다 진짜. 진짜로 너무 적팀인데 너무 명적 없냐? 와 딜량 봐 여러분들 딜량. 와 이건 뭐 여러분 당연히 풀명이 받아야지 진짜로. 여러분 맞잖아요. 명의 안 받으면 말이 안 돼. 예? 아니 23 딜량 딜량도로 증명했는데. 아 미쳤다 미쳤어 이거 이명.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이명이 오바잖아. 레전드 경기했다 여러분. 레전드 경기 인정?